이제 30분 정도 후면은 나갑니다. 짐을 거의 다 쌌고요. 한국에도 이거랑 비슷한 거 있으면 추천해주세요. 너무 맛있다. 근데 니스가 좋은 게 공항까지 30분 정도밖에 걸리지 않아요. 택시를 만약에 타시고 싶어도 20유로인가 정도밖에 안 나오는데 트램 T2 2번 트램 타면은 한 방에 가거든요. 1점 몇 유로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사실 소매치기 걱정을 제일 많이 했어요. 이번 여행 중에서. 스페인 2달, 파리, 터키, 튀르키예 가서도 소매치기 당한 적은 정말 정말 감사하게도 없었어요. 왜냐면 제가 거지같이 하고 다니기 때문에 <laughs> 소매치기범들도 다가오지 않았는데 조심하시면은 될 것 같고, 제가 봤을 때는 소매치기처럼 보이는 스타일들이 있거든요. 약간 집시 같은 스타일 있잖아요. 뭐라고 해야 되나, 약간 뭔가 꾀죄죄한 그런 사람들이 있거든요. 근데 다행히 이번에는 그런 사람들 못 봤습니다. 파리 올림픽 이후로 그런 거를 많이 이제 정부에서 이렇게 했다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제가 뭐 명품 쇼핑백 이런 거를 들고 다니진 않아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다행히 없었습니다. 그래도 백팩은 메고 다니지 마시고요. 크로스백 앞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요 앞으로 이렇게, 그게 좋은 것 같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여기서 걸어서 한 9분 10분 정도 가면은 트램 2를 타는 곳이 나오거든요. 정말 가는 날까지도 너무너무 친절하고요. 완전 추천입니다. 숙소 근처 베트남 쌀국수집인데 제가 이번 프랑스 여행에서 베트남 쌀국수 먹어야겠다 했는데 못 갔거든요. 여러분 한번 가보세요. 여기 평이 좋더라고요. 오늘 날씨 왜 이렇게 좋음? 아니 이것도 무슨 행 무슨 행이 있나 봐요. 이거
Aéroport.
여러분 이것도 신도림행 무슨 행처럼 에어포트 행이 있고 2호선도 카담 행이 있는데 아무튼 저는 카담 행을 탄 거예요. 그래서 다른 데로 가길래 내려가지고 막 어리버리 했더니 다행히 프랑스 분이 도와주셔가지고 이거 타고 갈 수 있었고 꼭 에어포트 행은 타시고 한 방에 오시기를 바랍니다. 아니 바로 앞에 이제 airport라고 써져 있는데 크게 써져 있는데 나는 뭐 어디로 갈지 모르겠으니까 너무 당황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어리버리 해가지고 일찍 오길 잘했어요. 귀여워. 안녕.
여러분, 입구에서부터 와인의 나라답게 와인이 엄청 많이 있어서 충분히 공항에서 사셔도 될 것 같고요. 출국 심사 한 30분 정도, 3, 40분 정도 걸렸습니다. 와, 이거 예쁘다. 술은 못 마시지만 이렇게 예쁜 거는 보고 싶다니까. 시바스 리갈. 가격 44유로. 블랙라벨 48유로. 잭 다니엘, 짐빔 23유로. 얼굴 작아 보이고 싶을 때 꿀템. 요 마카롱 엄청 유명한 마카롱이잖아. 2.8유로. 트러플 맛도 있네. 탑승 시간 한 10분 남았거든요. 아메리카노랑 이거 먹어볼게요. 엄청 고급스러운 이게 석류 맛이었던 것 같은데? 석류 맛이 안 나는데? 살짝 새콤하다. 트러플 맛. 우와, 좀 신기하다. 맛있다. 진하지 않고 은은하게 나요. 이거 아메리카노 가격대가 있거든요? 3점 몇인가? 근데 여기 보면은 다크 초콜릿, 카라멜, 체리 맛이 난대요. 근데 진짜 그렇다. 산미가 있는데 진하면서 고소한 이 브랜드 보시거나 아니면 니스 공항 오시면 드셔보세요. 맛있다, 커피. 경유해서 가는데 원래는 티켓을 니스에서 샤를드골 하나, 샤를드골 인천 하나 이렇게 줬던 것 같은데 이렇게 주니까 너무 좋은데? 왜냐면은 막 잊어버리고 이러니까. 왠지 오늘이 제일 좋은 날씨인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Je suis votre commandant de bord. Au nom de tout l'équipage, je vous souhaite la bienvenue à bord de cette. Good morning, my name is I'm your captain.
지금 12시 35분이고요. 저는 2시 비행기인데 1시 10분부터 보딩을 한대요. 지금 이제 환승이 얼마나 걸리는지 가보겠습니다. 264거든요. 요거 M49, 22 M49. 그래서 이 노란색으로 가시면 돼요. 터미널 22. 아, M으로 가야 되네요. 뭐야, 반대로 오고 있었어. 2EM이라서. 아, 이렇게 돌아오는 이유는 원래 security를 환승하면은 하잖아요. 근데 여기는 이제 security 시스템을 없애버렸어요. 왜냐하면 security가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너무 다행이다. 저는 M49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에어프랑스로 한 번에 경유하는 거 끊으실 때 알아서 선택을 해주는 비행기가 있는데 뭐 1시간 반 정도의 환승 시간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얼마나 걸렸느냐, 여기 35분에 도착하고 40분쯤에 내렸거든요. 지금 1시입니다. 15분 걸렸습니다. 여기 스타벅스도 있고 여기 의자도 되게 편한 거 많고 좋네요. 여기 바 같은 것도 있고 빵집도 있어서 식사 때우셔도 될 것 같아요. 꽤 공항이 크네요.
그래서 미리 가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미리 가 있습니다. 심지어 맨 끝입니다. 숫자가 엄청 크게 돼 있거든요. 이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숫자가 진짜 왕따시만하게 걸려 있는데 이게 너무 좋습니다. 게이트 도착까지 30분 걸렸습니다. 그리고 이게 2시 10분 비행기인데 boarding 시작이 1시 10분이거든요. 다행이에요. 안녕하세요.
건너가셔서 오른쪽입니다.
감사합니다.
전자담배를 포함한 기내에서의 흡연은 항공보안법에 따라 엄격히.
입국하실 때 여기서 사실 수 있고요. 출국하실 때 하나, 그 다음에 위탁 수화물을 붙이고 입국할 때 하나에서 두 부로 사실 수 있으세요. 다른 분들 짐들 다 나왔는데 저 안 나오거든요. 이게 환승 시간이 짧으면은 그 전 비행기에서 지금 비행기로 옮기는 시간이 촉박해가지고 못 올 수도 있어가지고 조금 더 기다려보고. 여기 있다. 잠깐만, 이게 뭐야? 벨트 주변에 있는 직원의 안내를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어떤 것 때문에
그 짐 아직 안 와가지고.
에어프랑스 오셨어요?
네네, 맞아요.
고객님 가방 좀 늦게 실렸어요.
네.
그래서 한국 거주하시는 거 맞으시죠?
예, 예. 네, 맞아요. 저처럼 환승 시간이 1시간 반, 2시간 이렇게 되면은 그 전 비행기에서 한국 오는 비행기를 못 실어가지고 이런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러면 당황하지 마시고 <laughs> 저쪽에 가셔가지고 수화물 안내센터 가셔서 이거 작성하면 되고요. 저는 경기도 살기 때문에 오늘 저녁에 온대요. 지금 10시거든요. 오늘 저녁 대한항공 비행기로 오는 것 같아요. 오히려 좋습니다. 왜냐면은 공항버스가 여러분 그 짐 하나는 괜찮은데 하나 더 하면 8,000원 추가되는 거 바뀐 거 아셨어요? 그래서 오히려 좋습니다. 수고도 덜고 짐도 덜고. 여러분, 다른 나라는 모르겠지만 한국에는 이렇게 고객용 무료 전화도 있습니다. 정말 좋지 않습니까? 역시 한국이야. 무게 재는 것도 공짜, 카트도 공짜, 이렇게 무료 전화도 공짜.
이런 서비스도 엄청 빠르고 정말 한국이 최고입니다. <laughs> 저의 파리 여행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파리, 니스, 프랑스 여행 영상, 모나코까지 세 군데. 여러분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고요. 저와 여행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는 날까지도 <laughs> 가는 날은 결항이었고 오는 날은 짐이 안 오고 다사다난한 여행이네요. 그럼 다음 여행도 기대해주세요. 어디를 갈까요? 지금 또 고민이 시작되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즐거운 여행하세요.